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다를 알아가는 섭이입니다. 자, 이렇게 차에서 인사드리는 거는 굉장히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운전대를 잡은 이유는 저희 아내랑 딸내미가 갑오징어 맛에 아주 흠뻑 빠져버렸어요. 그래갖고 부랴부랴 지금 차에다가 짐을 실어가지고 갑오징어를 잡으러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갑오징어를 잡으러 섭이와 함께 떠나 보시죠. 고고고. 자, 여러분들, 저희 에마가 배가 고프다고 해가지고 기름 좀 넣고 가겠습니다.
준비 중입니다. 노란색입니다.
자, 준비가 다 됐으니 출발을 한번 해볼게요. 어제 저녁에는 갈치급 풀치 낚시를 했는데요. 어제 몇 시간 안 했는데 손맛 진하게 봤죠? 다 사이즈도 엄청 컸습니다. 차에서 하루 저녁 자고 이제 갑오징어 낚시를 하러 왔는데요. 여기 포인트는 주차할 곳이 그게 마땅치가 않아요. 마을이기 때문에 저는 저쪽에다가 주차를 했습니다. 저쪽 초입 부분 방파제가 있는데 그쪽까지 갈 거예요. 이쪽 중간도 보면은 주차할 곳이 있는데 여기는 웬만하면 안 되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여기는 마을 주민들이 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조금 번잡합니다, 이쪽이. 제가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이쪽 그 방파제에서 갑오징어를 낚은 적이 있어요. 나오기는 나옵니다. 근데 오늘은 제가 여기서 안 하고 저쪽으로 갯바위로 한번 넘어가 보려고요. 자, 여러분, 이렇게 채비가 완성이 됐으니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얼른 던져 볼게요. 처음 하는 포인트에서 가비가 과연 나와줄지. 아, 아니다. 자, 오늘 날짜는 여러분들 10월 17일 육물이고 중날을 지나서 끝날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밑에 탐사를 해보니까 작은 돌들이 이렇게 부딪히고 지형적으로 봤을 땐 갑오징어가 있을 것 같긴 한데요. 지금 조류는 여러분들 왼쪽에서 이렇게 대각선으로 위로 지금 흐르고 있거든요.
사장님, 애기 수박 있으면 수박 써보세요.
네.
지금 수박에만 두 마리 나왔거든요.
아, 그래요?
네, 수박.
<laughs> 예, 감사합니다. 이번 거 한번 던져보고 한번 해볼게요. 이걸로 닦아보실래요? 색깔이 검은색이라 이걸로 한번 닦아보세요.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사장님.
네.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별 말씀을요. 옆에 조사님이 지금 수박 애기로 한번 바꿔보려고 그래가지고 수박 애기를 한번 바꿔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수박에만 나왔다고 하니까 수박 애기.
목표를 포착했다.
나도 땡겼다. 드디어 한 마리 온다.
수박이라니까요.
그러게요. 아, 우리 조사님이 알려주신 수박으로. 자, 아유, 어렵게 한수하네요. 군산의 첫 갑오징어. 첫 갑오징어입니다. 갑오징어. 샤. 방금 입질은 여러분들 한번 쭉 당기고 두 번째로 쭉쭉 당겼을 때 이제 챔질을 한 겁니다. 안녕하세요.
목표를 포착했다.
그렇지. 당겼다. 좋았어. 감사합니다. 턱에서 났어. 와, 크다. 사이즈 괜찮다. 로드 부하 보석 묵직하니. 야, 사이즈 좋습니다 지금. 오, 우와, 랄랄랄랄랄라.
사이즈 괜찮네.
미다, 우리 조사님 덕분이에요. 수박을 추천해 주셔가지고. <laughs> 네. 어우, 사이즈 좋다. 자, 군산의 두 번째 갑오징어입니다. 갑오징어 샥.
쭉 당기는 입질이에요?
네, 아니 지금 거는 올라탄 느낌인데 아까 처음에는 쭉쭉 당겨가더라고요. 당겼다. 그렇지, 당겼어.
우와, 사장님 또 잡았.
히트. 우와.
아, 사장님 근데 그만 잡아요. 정신없게.
<laughs>
나도 생각 가야지. 오.
아마 갑오징어 미모의 여조사님한테 갈 거예요. <laughs> 예, 땡겼어요 이번에도.
사장님 당겼어요?
아, 사장님 때문에 오늘 낚시 다 했네. 아.
<laughs> 세 번째 갑오징어입니다. 어우, 좋다 좋아. 이게 여러분들 방금 같은 입질은 턱이 있거든요. 그 턱에서 에기를 살짝살짝살짝만 놀려주니까 거기서 이제 히트를 받은 거예요. 약간 그 자갈 같은 턱이 있는데 손가락으로만 로드를 까딱까딱까딱 하는 그 상황에서 녀석이 그냥 확 덮쳤습니다, 에기를. 자, 섭이 액션은 저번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갑오징어 입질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녀석들의 그 사냥 패턴을 어느 정도 조금 인지를 하고 계시면 액션을 주시기가 아마 편하실 거예요. 지금도 그 턱이거든요. 드드득 하면서 돌이 산재되어 있는 그 턱인데 거기서 지금 에기를 계속 놀려줄게요. 스테이한 상황에서. 심해 그 몸통이 걸린 것 같아요?
아니요, 아니요. 바닥에 지금 오다가.
아, 바닥에요?
왔다, 왔다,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어씨.
야, 어떻게 불쌍해. 나 못 보겠어.
됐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어휴, 빨리 가.
됐다, 됐다, 됐다. 지금 캐스팅한 곳은 또 밑걸림이 없네요. 밑걸림이 없고 이제 살살 끌어오다가 또 밑걸림이 생기는 지역, 돌지형이나 이런 게 나타나면 거기서 이제 잠깐 스테이를 해서 갑오징어를 유혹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돌 나왔습니다. 돌. 여기서 살짝 살짝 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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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짝. 땡겼다. 와, 땡겼는데 지금 촉수질로 살짝 땡겼는데 후킹이 안 됐어요.
손이 엉망진창이네요, 먹물로. <laughs> 자, 여러분들 오늘 여기서 잠깐 낚시를 했는데 갑오징어 3마리 정도 되네요. 하나, 둘, 세 마리. 마리수가 조금 아쉽긴 한데 요만큼만 잡고 빨리 딸내미를 보러 가겠습니다. 아내랑 딸이랑 같이 먹을 수 있는 양식이 있어서 좋다. <laughs>